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성경 읽어드립니다의 박충현 목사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날도 하나님 말씀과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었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시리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에베소서는 바울이 로마에 갇혀있는 상태로 편지를 쓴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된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며 수없이 감옥에 갇혔지만 자기 자신이 잘못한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이방인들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보면 자신은 어떤 죄도 짓지 않았는데 예수님 때문에 이방인을 위하여 여기 감옥에 갇혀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말씀하는 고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난과 고생을 구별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자신의 잘못으로 인한 어려움을 겪게 되면 그건 고생이지만 나의 잘못과 상관없이 어려운 일을 겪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 안에서 허락받은 고난입니다.
바울은 지금 자신의 죄와 실수로 인해서 겪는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일로 이방인을 위하여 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오히려 옥에 갇힌 일을 하나의 훈장처럼 여기고 있음을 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야 할 사람으로서 이와 같이 당당해야 합니다. 실제로 우리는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이 복음을 위하여 수렴되고 복음에 의하여 방향 잡아지는 아름다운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도 믿음 생활을 하는 과정에서 나의 죄 때문이 아니고 복음을 위하여 빚어지는 수많은 일들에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낙심할 이유가 없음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인생의 목표가 복음이 되기를 바라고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자로 어떤 고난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당당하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세요.